안녕하세요. 토담다육입니다. 오늘도 시월 삼십, 어, 요렇게 다섯 모듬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조금 특이하게 어, 요렇게 선인장도 있습니다. 선인장도 같이 섞어서 요렇게 구성을 해봐서 다섯 포트 이만 원씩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리톱스는 이제 큼지막한 리톱스는 거의 다 판매가 되고, 제가 또 건강하게 예쁘게 키워둔, 키워둔 어, 리톱스들이 있는데 그것을 분갈이를 조금 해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직 리톱스는 오늘은 준비되지 못했고요. 음, 사진을 또 드리기로, 드리기로 했는데 아유 바빠서 못 드렸는데 꼭 구성해서 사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시월 삼십일 삼공공일 번부터 보여드리는데요. 오늘도 구성이 굉장히 제가 뿌듯할 정도로 잘 구성을 했습니다. 다섯 포트 이만 원이니까 찬찬히 보시면서 마음에 드시는 구성, 음, 찜 하셔서 연락을 주시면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것은, 어, 일단 위트보젠스, 위트보젠스 알알 칠일사인데요. 무늬가 조금 독특하죠. 그 위트보젠스 자체도 이제 한국에서 실생이 굉장히 많고 계속 교배종들이 나오면서, 음, 같은 알알 칠일사라고 하더라도 무늬가 굵은 게 있고 얇은 게 있고 점, 점선으로 된 것이 있고, 어, 선으로 막 연결 지어진 것도 있고 꼬불꼬불 당초문처럼 그런 종류도 있는데, 요것은, 음, 선이 약간, 어, 진하지 않은, 진하지 않은, 어, 그런 느낌의 알알 칠일사고요. 그래도 두수 많고 군생이고 야화이고 그래서 꽃이 피면은 또 향긋함을 전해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작지 않은 사이즈고요. 요렇게 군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삼공공일. 그리고 요것은 트렁카튬. 트렁카튬도 제가 이제 제법 많이 판매를 하고 있어서, 어, 그래도 그 중에서 또 군생이고 얼굴 큼지막하고 약간 꽃잎하고 <clears throat> 껍질 정리가 안 돼서 조금, 어, 예쁘게 보이진 않지만 아주 아주 다 건강하고 상처 하나 없이 다 깨끗하게 예쁜 얼굴, 건강한 두수 많은 트렁카튬이고요. 이렇게 군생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시간이 돼서 꽃이 예쁘게 피어준 겹꽃, 어, 마호가니고요. 핑크색, 핑크톤, 음, 굉장히 피치 컬러, 피치 컬러 종류는 아니지만, 음, 살구 색감, 살구 색감 예쁜 마호가니고 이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크기, 이렇게 꽃이 예쁘게 핀 마호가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일단 가, 어, 받으실 땐 꽃이 어느 정도 이제 시들어 있을 것 같으니까 제가 이쁜, 이쁜 종류와, 어, 이렇게 부비부비 해서 씨앗이 맺어서, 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예, 어, 요것은 부사인데 큼지막하고 투톤 핑크꽃이 아주 아주 예쁜데, 이렇게 꽃가루를 제가 묻혀서 이렇게 수정을 해서 이렇게 확인이 되면은 나중에 아 이게 씨앗이 맺어질 때 그 부사이랑 큼지막한 빌로붐 감자처럼 생긴, 어, 빌로붐과 교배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나올지 이렇게 부비부비 수정 꽃가루를, 어, 수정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마호가니는 수정을 해서 보내드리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 요것도 이제 몇 포트 안 남았는데 롤피입니다. 롤피. 음, 무늬가 아주 예쁘고 아주 아주 잔잔한 그런 소형종이 많은데, 요것은 큼지막한 사이즈, 얼굴도 많고 군생 이 정도 되면은, 음, 시중가로는 만원 아래로는 구입하시기 어려운 군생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롤피 자체는 꽃이 흰색입니다. 흰색인데 살짝 핑크꽃이 섞여 있고 뭐 그렇게 나오면은, 어, 새로, 새로운 신품종, 교배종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롤피는, 어, 일반적으로 흰색 꽃이 핀다는 것을 알아두시면은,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은 블-, 블렌덤 에이알엠 구팔오 요렇게 작은 종류의 빨강 라인이 물들어주는 귀여운 보송보송한 털, 음, 저기 털감이 있는, 어, 그런 종류고요. 정말 정말 안 큽니다. 이게, 이게 지금 저한테 거의 삼 년, 사 년 그 굉장히 오래도록 키워도 정말 <laughs> 정말 그, 음, 있는 듯 없는 듯 정말 그런 존재인데, 요즘서 이렇게 분지를 하고선 이렇게 삼두 이렇게 보여주는데 아주 아주 그래서, 어, 약간 흔하지 않고 귀하고, 어, 시중가로도 굉장히 거래가가 비싼 그런 종류이니까 예쁘게 키워주시기 바랍니다. 삼공공일 번 구성된 거 보여드렸고요. 삼공공이 번은 첫 번째 타자. 이것은 제가 요즘 아끼고 아끼고 아껴서 마교를 많이, 어, 많이 이렇게 늘려나가고 있는데요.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이렇게 늘리고 있는데, 요것은 건강하고 예쁘고, 어, 그 마호가니 베이스가 잘 어우러져서, 어, 젤리감, 어, 투명, 투명 느낌, 어, 젤리 느낌이 잘 살아있는 마호가니 교배종, 빨갛게 물들어주면서 투명한 느낌, 요렇게, 음, 무늬도 아주 좋은, 사이즈도 좋고 예쁜 마호가니 교배종이 이렇게 첫 번째로, 이렇게 첫 번째, 첫 번째 구성으로, 어, 삼공공이 이렇게 마교가 갑니다. 정말 정말, 음, 볼수록 예쁜 다양한 모습이 있는 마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두 번째는 트렁카튬, 이것은 칠두군생이고요. 칠두군생 이렇게, 어, 요것도 굉장히 정확한 무늬가 있는 제법, 어, 반듯하게 예쁜 그런 종류에 속하는 트렁카튬 칠두군생. 마교가 있으니까 마호가니가 또 따라가야 되겠죠. 꽃대 막 올려주고 있는, 어, 메롱하고 있는 귀여운 마호가니 교배, 마호가니 요렇게 일 점 오 센티미터 조금 넘는 크기 요렇게, 어, 잘생긴 마호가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은 액티펌이고요. 액티펌이 두수가 이렇게 많습니다. 요거 이렇게 막 갈라서 또 심으셔서, 어, 늘리셔도 좋고, 군생 자체로 꽃이 전체적으로 필 때 아주 아주 예쁘니까 조금 큰 포트에 옮겨 심으시면 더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예쁘게 키워보시기 바라고요. 요 액티폼은 핑크꽃이 피는 종류고, 음, 무늬가, 어, 선 자체가 색감은 없지만 울퉁불퉁하니 아주 아주 고급스럽고 예쁩니다. 이렇게 군생 하나를 또 떡하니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공공이 마지막은 블렌덤 에이알엠 구팔오 사두 군생, 이렇게 이 정도면은 굉장히 또 대박 구성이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삼공공이 구성 보여드렸고요.
삼공공삼 번, 삼공공삼 번에는 이렇게 또 롤, 롤피 실생, 어, 아주 아주 올망졸망, 음, 많이 얼굴수가 많은 군생이고요. 이렇게 작은 포트에 심겨져 있지만, 어, 조금 큰 포트로 옮겨 주셔도 좋고 그냥 키우셔도 무방하긴 하지만 이렇게 예쁜 롤피 실생을 보내드리고요. 두 번째는 나란히 나란히 이렇게 여덟 개, 여덟, 여덟 두가 예쁘게 심겨져 있는 트론카튬 이렇게 팔두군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마호가니인데요. 그냥 마호가니 아니고 피치 컬러 마호가니 실생인데, 그래서 살짝 불투명하지만 이것이 또 물들면서 색감이 굉장히 예뻐지는 그런 타입으로 마호가니의 그 교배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피치 컬러 실생, 그러니까 피치 컬러의 에프 투라고 할 수 있는 마호가니, 이렇게 피치 컬러 특징은 어, 살짝 불투명하고 도트가 살짝 보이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호가니 예쁜 사이즈가 좋은 피치 컬러 마호가니 실생을 보내드리고, 요것도 아주 아주 올망졸망 굉장히 귀여운 작은 것, 요것은 마호가니 교배종입니다. 작더라도 야무지게 건강하고 오두나 되고 다섯 두나 요렇게 한 포트에 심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아마 음, 굉장히 좋은 구성에 속하는 그런 느낌을 갖게 되는데, 어, 하나하나 또 이렇게 살펴보면은 예쁜 얼굴과 색감이 다양하게 있으니까 이것도 삼공공삼 번도 굉장히 좋은 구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삼공공삼 마지막으로 제가 이렇게 길다란 느낌의 그 선인장 하나를 보내드리는데요. 이것은 제가 강력 추천하는 아주 아주, 어, 예쁜, 그리고 가시가 없습니다. 이렇게 만지면, 음, 굉장히, 어, 보드랍게 자기가 넘어지는 그 정도의, 음, 가시인 척하는 그런 뾰족한 것이 있긴 하지만 절대로, 어, 굉장히, 어, 따갑지 않고요. 뭐 이렇게 가시로서의 기능보다는 이렇게, 어, 어쨌든, 어, 그런 모양의, 어, 요것은, 어, 그 세네시오, 세네시오 종류 중에 한 가인, 한 가지인데, 요것이 꽃이 피면은 정말 정말 예쁩니다. 그래서 꼭 잘 키우셔서 이제 꽃 보시라고, 요것은 특히 베란다에서 키우기 쉬운 굉장히, 어, 좋은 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삼공공삼에, 어, 같이 구성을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크지 않아서 부담스럽지 않은, 어, 선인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공공사인데요. 삼공공사도 제법 조금 독특한 구성이, 어, 구성인데, 어, 첫 번째, 첫 번째는 예쁜, 어, 화분, 사각 화분에 심겨져 있는데 아주 저렴한 화분 아니고 나름 좋은 수제 화분이고, 수제 화분 사각 화분에 심겨져 있는, 어, 오베사라고 하는, 음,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인데 오베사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아실 만한 종류인데 굉장히, 어, 무난하게 키우기 좋고 굉장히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무늬도 좋고 그런 선인장인데 이것은 또 유난히 굉장히 오래 키워서 요렇게, 음, 키가, 키가 굉장히 많이 컸는데 독특하게 요렇게 그 눈사람 모양을 하고 있는 멋진 모양을 하고 있는 오베사 선인장이고요. 사이즈, 사이즈는 지름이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키가, 어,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크기를 가지고 있는 멋진 화분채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베사 선인장이고요. 누군가 좋은 그 주인을 만나서 잘 크길 바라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얼굴이 큼지막한 트렁카튬, 이렇게 두수도, 어, 팔두, 이렇게 팔두군생 큼지막한 트렁카튬이고요. 그 다음 요것은 또 굉장히 제가 고급종이라고 강조하고 있는 피시포르미 팔리둠, 요렇게, 어, 두수가 또 요 칠 두 정도 되는 두수 많은 아주 아주 귀한 귀동이 피시포르미 팔리둠 요렇게 보내드리고요. 이렇게 무늬 자세히. 그리고 요것은 오니소갈룸 리톱소이데스라고 하는 아프리카 구근식물이고요. 제법 구근이 사이즈가 큽니다. 요것도 이제 제가 많이 키웠던, 많이 키운 종류라서 이제 구근도 제법 많이 잘 자랐고 키우시기 수월하니까 예쁘게 또 키워보시라고 이렇게 구성에 담아서 보내드리고요. 요것도 지금 야화라서 꽃이 살짝 피었는데 요거 무늬가 아주 아주 참 예쁜, 어, 안진 실생 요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 대략적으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무늬를 자세히. 그 다음 마지막 삼공공오 번인데요. 아, 조금 많이 어두워져서 이렇게 삼공공오 번은 농사를 다 짓고 이제 퇴근하시는 그 농부가 계셔서 이렇게 경운기 소리가 시끄럽습니다. 삼공공오 번 첫 번째 보여드리는데요. 이것은 옵살모필름 사두 군생이나 되고, 어, 데비움 종류입니다. 어, 스트리퍼름처럼 설탕가루는 없지만 굉장히 투명 젤리가 예쁘고, 이것은 꽃 자체도 굉장히 예쁘고, 옵살모필름은 군생이 되기 힘들기 때문에 이렇게 군생은 또 굉장히, 어, 희소성이 있고 가치가 있으니까 사두 군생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어, 초창기 빌로붐 축전입니다. 축전 어, 십 두, 십 두 군생 이렇게 아주 아주 폼이 예쁜, 어, 두수 많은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심겨져 있는 축전 빌로붐이 가고요. 그리고 두수 많은 트렁카튬, 아주 아주 바글바글 두수가 많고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앙 다문 입술처럼, 어, 표정이 예쁘고 이렇게 군생, 수형 자체가 예쁜 트렁카튬 군생. 그리고 이것은 살짝 이제 지금 꽃이 피어 있는데 오코델륨, 무늬가 굉장히 예쁜 오코델륨 사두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키우시면 굉장히 키우시면, 어, 커 나갈수록, 음, 굉장히, 음, 뿌듯함을 느끼게 되는 예쁜 종류의 파일로슬롬을 아가아가 하지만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크기 이렇게 하나 구성을 해서 삼공공오 번까지 이렇게 구성되어진 거 보여드렸고요. 삼공공일 번부터 이렇게 삼공공일 번, 삼공공이 번, 삼공공삼 번, 삼공공사 번 이렇게, 그리고 마지막 삼공공오 번 각각 이만 원씩이고요. 마음에 드시는 구성 있으시면 제목에 있는 저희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영상 여기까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어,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